우리는 왜 이렇게 마음이 쉬지 못할까요? 젊을 때는 정신없이 바쁘게 살았습니다. 아이들 키우고 일하고 집 마련하고 그때는 바빠서 불안할 틈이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이제 할 일도 많이 줄었고 자식들도 다 컸는데 오히려 마음이 더 복잡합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면 새벽 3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식들이 잘 지내고 있을까? 이 집을 정리해야 하는 건 아닐까? 내 건강이 나빠지면 어떡하지? 잠자리에 누워서도 머릿속이 조용해지지 않습니다. 오늘은 그 복잡한 마음을 조용히 내려놓을 수 있는 단 하나의 선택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살다 보면 정말 많은 것들을 선택합니다. 어떤 옷을 입을지, 무엇을 먹을지, 누구를 만날지, 평생 무수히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선택이 많다고 해서 마음이 편한 건 아니라는 것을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선택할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붙잡아야 할 것이 많아지고 걱정거리도 함께 늘어납니다. 이 집을 팔아야 할까 말아야 할까? 자식들에게 돈을 더 주어야 할까? 저축한 돈이 충분할까? 건강보험을 더 들어야 하는 건 아닐까? 하나하나가 다 무게입니다. 어깨를 짓누르는 짐입니다. 그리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 알고 지낸 사람들, 친척들, 이웃들, 옛 동료들. 어떤 사람은 연락이 뜸해졌고, 어떤 사람은 서운하게 만들었습니다. 저 사람한테 연락해야 하는데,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걸. 마음 한편에 정리되지 않은 관계들이 먼지처럼 쌓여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더 많이 갖기 위해 선택했습니다. 더 큰 집, 더 많은 돈, 더 좋은 관계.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그 방식으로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노년에 필요한 선택은 사실 하나뿐입니다. 더 얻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는 것. 그 선택 하나가 우리의 노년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법정 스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평생을 산속 작은 절에서 홀로 조용히 사셨던 분입니다. 그분이 남기신 말씀 중에 마음 깊이 와닿는 문장이 있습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것이다. 처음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조금 혼란스러웠습니다. 무소유라면 아무것도 갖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닌가? 모든 걸 버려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법정 스님은 버리라고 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불필요한 것만 내려놓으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이 불필요한가? 그것은 우리를 무겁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우리를 잠 못 이루게 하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오늘을 불안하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집이 필요하면 집을 가지세요. 돈이 필요하면 돈을 가지세요. 사람이 필요하면 관계를 가지세요. 하지만 그것들이 나를 붙잡고 있다면, 그것들 때문에 마음이 무겁다면, 그때는 가벼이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집이 나를 편하게 해야지. 내가 집을 지키느라 불안해서는 안 됩니다. 돈이 나를 안심시켜야지. 내가 돈 때문에 잠을 못 자서는 안 됩니다. 관계가 나를 따뜻하게 해야지. 내가 관계 때문에 상처받아서는 안 됩니다. 무소유는 아무것도 갖지 않는 삶이 아닙니다. 필요한 만큼만 가지고 나머지는 마음에서 내려놓는 삶입니다. 그것이 법정 스님이 평생 보여주신 조용한 가르침이었습니다. 어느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평생을 넓은 집에서 사셨던 분입니다. 아이들 방, 손주들 방 모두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손주들도 바빠서 연락이 뜸했습니다. 할머니는 그 넓은 집을 혼자 관리하며 살았습니다. 청소하고, 난방비 걱정하고, 고장난 곳 수리하고, 집이 편안함을 주는 게 아니라 짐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는 결심을 하셨습니다. 내가 편한 만큼만 있으면 되지. 그래서 작은 아파트로 이사를 하셨습니다. 아이들 방도 손주들 방도 없는 딱 자신에게 필요한 만큼의 공간. 처음엔 조금 쓸쓸했습니다. 이게 맞는 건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잠이 깊어졌습니다. 밤에 누우면 집 관리를 어떻게 하지? 나중에 자식들이 서운해하면 어떡하지? 같은 생각이 사라졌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눈을 감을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웠습니다.
오늘은 뭘 해볼까 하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사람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친구를 만나도 마음 한편이 무거웠습니다. 저 집은 더 크던데, 저 사람은 자식들이 더 잘 찾아오던데, 자꾸 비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내가 편안하니까 다른 사람의 삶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었습니다. 친구가 자랑을 해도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친구가 힘들어해도 내 마음이 무겁지 않으니 더 잘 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해졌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혼자 있으면 외로웠습니다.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자꾸 전화기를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혼자 차 한 잔 마시는 시간이 소중합니다. 창밖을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할머니는 말씀하셨습니다. 내려놓으니까 비로소 나를 만났어요. 평생 무언가를 채우느라 바빴는데 이제야 나 자신과 조용히 마주할 수 있게 되었다고. 이것이 무소유가 가져다주는 선물입니다. 더 많이 가져서 얻는 행복이 아니라 덜 붙잡아서 찾게 되는 평안입니다. 노년의 평안은 더 얻는 데 있지 않고 덜 붙잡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 배운 것은 더 갖는 법이었습니다. 하지만 노년이 가르쳐주는 것은 내려놓는 법입니다. 오늘 하루 딱 하나만 내려놓아 보면 어떨까요? 자식에게 바라는 마음 하나, 재산에 대한 걱정 하나, 누군가에 대한 서운함 하나, 그 하나를 조용히 내려놓는 겁니다. 억지로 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손을 펴는 겁니다. 이건 내가 붙잡지 않아도 되는구나. 이건 내 짐이 아니었구나. 그렇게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마음의 공간이 생깁니다. 바람이 통하고 빛이 들어옵니다. 그 공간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쉴 수 있습니다. 노년은 비우는 시간입니다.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가벼워지는 시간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일 때 우리의 노년은 고요한 행복으로 채워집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천천히 내려놓아 보세요. 이 선택 하나면 노년은 충분히 편안해집니다.